안녕하세요. 코인 농부입니다. 자, 오늘도 무조건 수익 나는 종목으로 준비했습니다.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녹화 시간은 12월 30일 월요일 오후 1시 15분이고요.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 12월 26일 지난주 목요일에 영상에서 언급드렸던 종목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자, 무료 정보방에서는 더 많은 급등 코인들을 실시간으로 잡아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바로 하이브였습니다. 보시면 차트 똑같이 생겼어요. 잘 보세요. 그리고 당장 어제였죠. 자, 타점 잡아드린 지 단 3일 만에 시세 분출 뿜어주면서 50% 가까이 폭등했습니다. 자, 정보방에 계신 분들께서는 딱 어깨 부근에서 한 30%에서 40% 사이에 익절하신 겁니다. 자, 지난주에 정보방 입장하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만약 여러분들께서 딱 4일 전에만 입장하셨다면 방금 보신 하이브로 최소 30%가 넘는 수익률을 바로 가져가신 거예요. 그 외에도 지금 보시면은 UX링크, 수이, 에이브, 스테이터스, 솔라, 세타토큰 등등 수많은 종목들이 전부 다 큰 수익 중입니다. 자, 이번 주도 다양한 급등 코인들 제가 적극적으로 매수 들어가면서 이 타점을 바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빠르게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세요. 그냥 가볍게 이런 코인들 있죠. 타점만 체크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무료로 운영한 만큼 여러분들 그냥 영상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급등 코인 뭘로 가져왔느냐? 자, 바로 요거 개인빌드예요. 자, 오늘 영상 보신 분들은 게임빌드 일단 지금 저점에 가까운 구간이니까 분할 매수 들어가시면 되겠고요. 정보방 계신 분들은 바로 지금 이미 진입해가지고 목표가 걸어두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안정적으로 이런 단기 수익 챙기실 분들은 정보방에서 매도 타점 빠르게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우선 일봉 차트로 볼 겁니다. 자, 보시면은 이 11월 초 저점을 기준으로 형성된 요 아래쪽 추세선을 따라서 꾸준하게 저점을 올려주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자, 그러면서 위쪽으로는 요 9.2원 매물대가 형성되어 있고요. 이 구간에 저항을 받아주면서 전형적인 ascending triangle 패턴이 형성되었습니다. 이 패턴의 고유 특징으로는 지금 보시는 게임빌드와 마찬가지로 아래쪽 추세선과 위쪽 매물대 사이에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하락 상승을 반복하다가 매우 높은 확률로 수렴 끝에서 엄청난 폭등이 나오게 되는데요. 현재 개인빌드 차트가 정확하게 이러한 ascending triangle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물대 저항을 맞고 하락이 나올 때마다 항상 지지를 받쳐주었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터치하자마자 계속해서 가격 방어를 해주고 있으면서 거의 수렴 끝에 다다르고 있죠. 그렇다 보니까 상방으로 돌파를 하는 거는 시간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캔들 아래쪽에 있는 요 이평선들 위에서부터 20일, 60일, 주황색 120일, 파랑색 200일 해서 고르게 정배열이 되어 있어요. 그렇다는 건 앞으로 이 개인빌드의 상승세가 더욱더 안정적으로 길게 이어질 것이라는 그런 명확한 단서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자, 물론 상승 단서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데요. 자, 조금 더 큰 스케일인 주봉으로도 볼게요. 자, 이렇게 주봉 차트 보시면 2020년도부터 이어지던 완전 장기 상승 추세선을 따라서 저점을 꾸준하게 올려주다가 자, 이때 올해 6월 때 일시적으로 이탈이 나왔어요.
하지만 다시금 추세선 위쪽으로 안착한 모습이 보이실 텐데요. 이건 정말 정말 긍정적인 시그널입니다. 왜냐하면 정말 길게 이어졌던 그런 장기 추세선 아래쪽으로 이탈했다는 것은 꽤나 강한 매도세가 동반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이탈을 한 건데, 보시면 다시 위쪽으로 안착을 했다는 거는요, 그 매도세보다 훨씬 더 강력한 매수세가 받쳐주었기 때문에 이렇게 위로 다시 회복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 매수세는요, 단 3주 만에 완전 저점에서 위에 주요 매물대까지 올려주었고 여기까지 거의 200%가 상승했습니다. 그만큼 강한 매수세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동시에 이평선도 다 뚫었죠. 이렇게 맨 위에 있는 200일 이평선까지 뚫었다가 지금은 살짝 눌린 상태예요. 그 이후에도 긴 아래꼬리 달고 다시 이렇게 말아 올려주었는데 이 빠지는 구간에서도 거의 매도 거래량이 없죠. 이거는 거의 뭐 개미들 물량밖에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개미 털기 한번 하고 저점에서 다시 세력들이 매집 들어가면서 끌어올린 겁니다. 아직 이전에 이 양봉 거래량이 제대로 소화가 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래서 본격적으로 매수세가 가속화된 지금 시점에서는 이 게임빌드 요 파란 색깔 200일 장기 이평선을 넘어서 요 주요 매물대까지 돌파를 하는 거는 거의 시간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강력한 상승 단서들을 바탕으로 아직 가격을 버텨주면서 기모으기를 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역대급 대폭등 직전의 매수 타점인 겁니다. 자, 여기까지는 다 좋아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뭐 일단 종목이 좋다는 거 알겠죠. 근데 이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지가 관건입니다. 지금 시청하신 영상으로는요, 물론 실시간 대응은 좀 안 될 수밖에 없어요. 이미 찍은 거를 올리는 거기 때문에 시간 차이도 있고 실시간 대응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는 거예요. 정보방에서는요, 영상에 나온 종목들을 싹 다 실시간으로 다뤄드리고 있고 누구든지 편하게 100%로 입장하셔서 이용 가능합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클릭해보시고요. 자, 빠르면 당장 오늘 밤부터 역대급 상승 나올 수 있는 요 게임빌드 매도 타점과 앞으로의 정확한 대응법 필요하신 분들 지금 바로 편하게 들어오셔서 체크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요 게임빌드로 마무리할 거고요. 내일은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